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이번에는 CARNIVAL KERFUFFLE 한번 가보도록 해보죠.
A brawl is surely brewing. Here goes.
자, 처음에는 범퍼카로 공격을 합니다. 자, 범퍼카는 뭐 단순하게 공격하면 되고, 이렇게 이제 대시를 하는데 대시할 때 피해주면 돼요. 이렇게. 자, 앞대시 준비! 이렇게 피해주면 되고, 이제 2페이지 넘어갔죠? 2페이지에는 이제 양쪽, 왼쪽, 오른쪽 위에 풍선으로 공격을 하거든요. 이거를 잘 피해줘야 돼요. 이게 좀 아까 어려울 수 있고, 여기서 대시로 이제 피해주고, 자, 풍선이랑 이제 열차랑 같이 오기 때문에 조심해줘야 돼요. 이거 대시, parry로 넘어가주고, 자, 2페이지 끝났고요. 자, 이제 열차가 오고 있고, 자, 저것도 오죠. 자, 3페이지요. 3페이지도 이렇게 피해주면 됩니다. 자, 이거에서 좀 조심해야 돼요. 이거 여기 이렇게 이거 잘 피해줘야 돼. 자, 어렵지 않게 깨고 있죠? 자, 3페이지도 간단하게 깼네요. 자, 이제 마지막 4페이지인데, 4페이지가 생각보다 살짝 어려울 수 있는데 약간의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4페이지는 회전목마 같은 거로 이제 공격을 할 거예요. 자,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가고, 자, 이제 열차를 피해서 위로 올라가줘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공격 패턴은 이제 공격을 하거든요. 이제 얘네들을 잡을 수가 있어요. 때릴 수 있어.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고, 얘네들이 이제 야구공 던지거든요. 그래서 야구공 피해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 올라가서 계속 피해주면 된다. 스킬도 계속 써주고, 어허. 생각보다 이제 거의 쉴 틈 없이 공격을 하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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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난다. 자, 시간은 1분 43초고, 그 다음에 한 대도 맞췄고, parry 다 해줬고, 슈퍼미터 다 써줬고, 이렇게 해서 A plus를 받았습니다. 자, 어렵지 않게 깨죠. 자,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